아무튼 난 다시 간다. 빠이.
장전 중. 링이 축소된다.
어.
실드 충전 중.
적을 처리했다.
암튼 지금 들어가면 끼워주냐?
아직 스킨 일러.
어,
저번에 오리진 계정으로 들어가서 어떤 템이 어떤 효과인지까지는 다 봤다. 어? 잠깐만. 며칠 전에 제대로 실행했는데 왜 오늘은 실행이 안 되냐, 씨발.
이리 와서 인사해. 이제 우리 둘뿐이야. 허광! 마지막 녀석을 잡. 실드 충전 중.
어, 지랄도.
아,
참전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게임이 하드하게 튕겨서
실드 충전 중.
어,
조금 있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어.
45초 남았어. 링은 바로 앞이야.
적을 감시 중이다.
혼자 놔둘 순 없지.
공격받고 있어.
30초 남았어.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이봐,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세열 수류탄 공격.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자, 생일 선물.
주변을 파악하는 총을 맞았다. 실드 충전 중. 투척. 테르밋 던진다. 테르밋 수류탄 투척. 자연의 힘을 불러낸다.
이봐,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시작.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충전 중. 적을 제거했어.
장전 중.
후! 아.